탈모인들에게 가장 큰 고민은 무엇일까요? 물론 매일매일 빠져나가는 머리카락이 가장 큰 고민일 텐데요. 그래서 이런 탈모를 막기 위해 온갖 방법을 다 써보지만 사람들마다 효과도 다르고 나타나는 만족감도 달라서 고민 해결이 쉽지 않습니다. 탈모 치료 전문가들은 탈모 치료의 방법으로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데요. 그중 첫 번째는 의학적으로 검증된 치료를 해라입니다. 탈모도 의학적으론 질환의 일종이기 때문에 탈모 치료제를 복용하거나 주사 또는 자기장 치료와 같은 의학적으로 검증된 치료를 하면 충분히 개선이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는 평상시에 두피 관리에 힘써라입니다. 탈모는 진행성 질환이기도 하지만 결국엔 모발이 자라는 두피가 건강해야 모발도 잘 자라고 탈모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두피 관리에 특히 신경 써야 합니다. 두피 관리라고 해서 두피 센터나 탈모 센터를 반드시 다녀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매일 머리를 감기 때문에 두피에 도움되는 샴푸를 꾸준히 사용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두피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탈모인 라이브에서는 이런 두피 건강에 도움이 되고 탈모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탈모 샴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보았습니다. 탈모 인구가 급격히 증가하며 탈모 예방 효과가 있는 탈모 샴푸가 탈모인들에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탈모 샴푸만으로 탈모를 막거나 모발이 다시 자라는 등의 효과를 기대해선 안 됩니다. 하지만 탈모 치료 전문가들이 밝힌 것처럼 직접적인 치료 효과보다는 탈모 질환이나 두피 질환으로 두피 건강이 안 좋을 경우 석유제 합성 계면활성제 샴푸 사용으로 두피를 자극하거나 하면 더 안 좋은 결과가 생겨날 수 있습니다. 이런 두피 자극을 최소화하고 모발 개선에도 도움이 되는 샴푸가 바로 식약처에서 기능성 화장품으로 인정받은 탈모 샴푸입니다.
최근에 여러 가지 탈모 기능 샴푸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 효과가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이 이게 어떤 탈모가 있는지, 아니면 지루 피부염이 있는지 진단이 중요하고요. 거기에 맞는 제제를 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잘 진단된 상태에서 이런 기능성 샴푸 제제나 치료제를 쓰는 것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심한 지루 피부염이 여름철 많이 악화가 될 수가 있는데 이거를 그냥 간과하고 두시는 건 안 좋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피부과를 찾아서 정확하게 진단을 받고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을지를 의논한 다음에 탈모나 지루 기능성 샴푸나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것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탈모 샴푸는 모두 같은 성분의 같은 효과를 나타내는 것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그건 아니다일 것입니다.
아무리 탈모 방지를 위한 몇 가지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성분마다에는 분명히 그 품질의 차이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특히 업체들은 더 좋은 성분들을 첨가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같은 경우는 모발 성장 인자를 포함시키고 또 두피에 자극이 적은 천연 계면 활성제를 이용해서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확실히 제품의 차이는 여러 가지로 난다고 생각이 듭니다.
탈모 치료 전문가들의 말처럼 탈모 샴푸는 탈모인들의 두피 건강 개선에 분명 도움이 됩니다. 그런 이유로 식약처에서도 기능성 화장품으로 인정하고 있는 것이겠죠. 현재 탈모로 고민하고 있다면 앞서 언급한 것처럼 의학적으로 검증된 치료가 우선되어야 하고요. 두 번째로 평소 두피 건강을 위한 최소한의 노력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현대의 탈모는 나이와 성별과 관계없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나의 탈모 상태는 어떤지 정확하게 살펴본 후에 이에 따른 치료와 함께 나에게 적합한 샴푸는 어떤 것인지 꼼꼼히 따져본 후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탈모인라이브 강현지입니다.